안녕하세요, 만석꾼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약 치다 보면 이런 경우 많을 거예요. 약통에다가 약을 네, 채워서 섞었어요. 그런데 이렇게 거품이 쫙 올라옵니다. 아직 약이 이만큼 더 타야 되는데, 예, 마침 이럴 때 사용하는 꿀팁 하나 일러드릴게요. 자, 뭐냐면 요겁니다. 예, 요 토치를 가지고 사용을 하면, 예, 거품이 금방 사라집니다. 자, 보세요. 기다리지 마시고 딱 트신 다음에, 예, 이렇게 사라집니다. 보시나요? 싹 사라집니다. 예, 완전히 사라졌죠. 요만큼 물을 더 넣으시면 됩니다. 예, 너무 간단하죠. 요거 한번 사용해 보세요. 물도 더 쓸 수 있고 거품은 딱 사라지고. 자, 이상 짧은 만석꾼이었습니다.